백오십오 밀리미터 천발 연사 미친 괴력 실사격. 유럽 연합 K nine 이건 조작 같은데 땅치고 후회하는 영국 현역장교 패닉. K nine 자주포의 자동화 성능 개량 버전인 K nine 에이 투가 미국 방위산업 시장에 첫 선을 보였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시스템은 십사에서 십육 일 현지 시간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리는 미 육군협회 이천이십사 방산전시회에 참가했다고 십오 일 밝혔다. K nine 에이 투는 탄약 및 장약을 백 퍼센트 자동으로 장전할 수 있다. 분당 최대 아홉 발 이상의 신속하고 집중적인 포탄 발사가 가능하며 포탑 자동화를 통해 운용 인원은 기존 다섯 명에서 세 명으로 줄어든다. 또 기존 철제궤도 대신 복합 소재를 활용해 진동과 소음을 대폭 줄였다. 미 육군은 현재 기존에 개발된 자주포 체계 도입을 검토 중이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K nine 자주포는 후보 장비 중 하나로 꼽힌다. 앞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과 올해 사월 미 육군 유마사격장에서 K nine 자주포의 실사격과 기동 시연을 통해 미 육군이 사용하는 포탄과의 호환성을 증명한 바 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미국 방산법인 마이크 스미스 법인장은 K nine은 세계에서 가장 검증된 자주포 솔루션기라며 장거리 화력 성능은 물론 유무인 복합운용 기술 적용도 가능해 미 육군의 요구 성능에 가장 부합할 것이라고 말했다. 미 육군용 차륜형 자주포 콘셉트 모델도 처음으로 공개됐다. 이 차량은 미국 맥트럭사의 트럭 차체에 K nine 에이 투의 자동 포탑을 얹은 형태로 미 육군의 차륜형 자주포 도입 추진을 겨냥한 모델이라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설명했다. 아울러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현재 개발 중인 신형 다목적 무인 차량 그런트의 실물을 처음 선보였다. 기존 아리온 스맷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그런트의 항속거리는 이백구십 킬로미터로 아리온 스맷보다 세 배가량 늘어난다. 적재 중량은 일 점 오 배 이상 증가한 구백 킬로그램으로 개발될 예정이다. 한화 시스템은 통합전장 시스템과 실시간 유집 오수정비 플랫폼 등을 전시해 미국 방산시장 진출을 위한 다양한 마케팅을 진행한다. 이. 미 전문가들 대북정보 유입은 합법적 안보 조치, 특검법 대상 부적절. 브루스 클링너 헤리티지 재단 선임연구원은 한국 야당의 새로운 내란 특검 법안에 대북 전단 살포 확대 등 북한 관련 정책들이 포함된 것과 관련해 합법적 외교 안보 정책과 위헌적 조치를 명확히 구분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클링너 선임연구원은 십오일 부하와의 통화에서 윤 대통령이 정책 추진 과정에서 위법한 행위를 저질렀다면 이에 대한 조사는 불가피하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한국 야당이 윤 대통령에 대한 지난 일 차 탄핵안 발의 때와 마찬가지로 명백한 위헌 행위가 아닌 외교안보 정책에 대한 관점의 차이를 문제 삼으려 한다면 검증의 초점을 흐리게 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한국 국회 더불어민주당 등 야육당은 십삼 일 윤석열 정부의 외환 행위 여부 수사를 추가한 두 번째 특검 법안을 국회 법제사법위원회에서 통과시켰습니다. 특검 법안에는 북방한계선 공격 유도설, 북한 오물풍선 원점 타격 검토설, 한국 무인기의 평양 상공 침투설, 대북 확성기 가동, 대북전단 살포 확대, 우크라이나 등 해외 분쟁 지역 파병 주장 등 여섯 가지 사안이 수사 대상으로 포함됐습니다. 특검 법안을 제출한 백팔십팔 명의 국회의원들은 윤석열 정부가 북한과의 무력 충돌을 유도해 한국의 대외 존립과 안전을 위협할 목적으로 전쟁을 촉발하려 했다며 이를 조사하기 위해 독립적 지위와 수사 역량을 갖춘 특별검사를 임명해 진상을 규명하고자 한다. 고법안 제안 이유를 밝혔습니다. 한국 국방부는 이날 입장문을 통해 한국군의 구백십구 군사합의 효력 정지와 대북 확성기 방송 재개는 북한의 비인도적 도발에 대응하기 위한 지극히 정상적인 조치라고 반박했습니다. 미국 전문가들은 여섯 가지 수사 대상 중 통상적 심리전 대응에 해당하는 대북전단과 대북 확성기 방송, 근거가 불명확한 우크라이나 파병 문제를 윤 대통령이 북한의 대응을 유발하려 했다고 야당이 주장하는 나머지 세 개 행위, 즉 북방한계선 공격 유도설, 북한 오물풍선 원점 타격 검토설, 한국 무인기의 평양 상공 침투설과 분리해서 접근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시드니 사일러 전 미 국가정보위원회 북한 담당 정보분석관은 특검 수사 대상의 대북전단 확대, 확성기 가동, 우크라이나 파병을 포함한 것은 불필요한 안보 논쟁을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북한이 경멸하는 두 영역인 확성기와 전단은 북한 내부로 자유와 정보, 희망을 전달하기 때문에 중요하다면서 윤 정부가 이 같은 조치를 취한 것은 옹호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 파병 관련 문제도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러시아와의 협력을 통해 불법적인 수정주의 목표를 추진하려는 북한의 침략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그것들은 완전히 합법적인 정책 결정이었다며 북한의 위협으로부터 안보를 수호하기 위해 윤석열 정부가 선택한 접근 방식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사일러 전 분석가는 진보 정부가 북한 도발을 막기 위해 대북 확성기 가동 중단과 민간 단체의 전단 배포를 제한하는 조치를 취하는 것이 합법적 정책 선택이 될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정책에 대한 선호나 비판은 가능하지만 두 접근법 모두 북한의 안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라는 점에서 이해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우크라 파병 근거 약해, 지원 논의 약화 우려. 윤석열 정부가 우크라이나 등 해외 파병을 고려했다는 내용이 특검의 수사 대상에 포함됐지만 근거가 빈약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한반도 전문가인 제레미 첸 유라시아그룹 선임 분석가는 브이오에이와의 화상통화에서 한국과 미국 정부 당국자들과의 대화를 바탕으로 이해한 바로는 한국이 시도했던 것은 북한과 러시아 간 추가적 안보 협력을 막으려던 것이라면서 한국이 우크라이나 파병이나 직접 무기 제공 대신 간접 지원을 통해 북한을 자극하지 않고 대응하려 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첸 분석가는 미국이 동맹국들의 우크라이나 지원을 독려해온 점을 들어 우크라이나 지원과 파병에 관심을 보여온 윤 대통령의 정책이 미국 내에서 크게 환영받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파병 또는 지원 문제가 향후 한국 정치권의 논의 주제에서 축소될 경우 미국은 우려스러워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대북정보 유입, 미국 핵심 가치, 협력 악영향 우려. 전문가들은 대북전단 살포나 확성기 가동이 대북정보 유입이라는 미국 정부의 주요 정책 방향과도 맞닿아 있다며 이를 특검법안 수사 대상에 포함시킨 한국 야당의 행보가 관련 미한 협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데이비드 맥스웰 아태전략센터 부대표는 십오일 브이오에이와의 전화통화에서 이번 특검 법안이 미한 동맹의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맥스웰 부대표는 이러한 생각은 미국과 한국이 공유하는 자유, 존엄성, 그리고 모든 사람을 위한 인권이라는 가치에 반하는 것이라고 지적하고 한국과 미국이 북한의 정보를 유입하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장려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미 육군 심리작전 장교 출신이자 주한미군 사령부 심리작전 책임자를 지낸 기트퐁 파루샤부터 애틀랜틱 카운슬 선임연구원도 대북 확성기 방송이 북한 주민들과 소통하는 데 있어 위험성이 낮고 효과적인 도구라고 설명했습니다. 대북 확성기 방송과 전단 등 정보 유입이 북한 정권의 도발과 거짓 선전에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라는 지적은 앞서 여러 차례 미국 정부 고위 관리들에 의해 제기된 바 있습니다. 제임스 클래퍼 전 미국 국가정보국장은 재임 시절인 지난 이천십육 년 미국 외교협회 강연에서 미국이 훌륭한 무기인 정보를 활용하지 않고 있는 점이 다소 신경에 거슬린다며 정보야말로 북한이 매우 우려하는 건지라고 지적했었습니다. 클래퍼 당시 국장은 비무장지대를 따라 대북 확성기 방송을 하거나 민간단체들이 전단을 북한에 떨어뜨리면 그들, 북한 지도부는 완전히 미쳐버린다면서 정보 유입은 우리가 활용하지 않고 있는 큰 취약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대북 확성기 가동과 대북 전달 살포의 효용성에 의문을 제기하며 의도와 관계없이 이런 조치들이 불필요한 한반도 긴장을 조성하는 측면이 있다고 지적합니다. 에반스 리비어 전 국무부 수석 부차관보는 파워의 전화통화에서 확성기를 사용해 북한에 방송하는 것이 적절하고 필요하며 유용한지 여부에 대한 의문이 있다며 북한 주민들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은 많다고 말했습니다. 리비어 전 부차관보는 지난 몇 년간 남북 접경과 북중 국경 지역에서 북한 주민들에게 정보 전달을 위해 대북 전단 살포와 휴대용 통신기기 전달, 라디오 및 티비 방송을 시도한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은 동맹인 한국을 지원하고 북한의 도발과 공격으로부터 방어하는 역할을 맡고 있으며 대북 정보 유입이라는 핵심적 가치를 함께 공유하고 있는 만큼 미한 양국 정부가 어떤 것이 최선인지에 대해 함께 판단하고 결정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로버트 매닝 스팀슨 센터 선임연구원도 대북 정보 유입 필요성에는 동의하면서도 확성기 방송에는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매닝 선임연구원은 북한의 정보를 보내는 모든 수단이 동일한 것은 아니며 확성기는 조잡하고 비효율적이며 도발적인 방법이라고 지적하면서 이는 북한과의 긴장을 초래하는 결과만 가져온다고 말했습니다.